아, 이럴 거면 그냥 방송국을 하나 차리시지 왜. <laughs> 누가 보조야? 공동연출이지. 이씨. 아니, 제가 뭐 그쪽들한테 뭐 불만이 있다 이건 아니고. 불만이지. 불만이야. 아니, 제가 뭐 그쪽들한테 배경음악 하나하나까지 다 컨펌 받아야 돼요? 국장님도 적당히 좀 하세요. 적당히 좀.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? 아, 얘네 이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들어주면 그게 방송국이에요? 아, 이게 언론사냐고. 외주 제작사지, 외주 제작사. 새 진리의 외주 제작사. 예. 아니, 그걸 누가 믿어요? 사람들 화살촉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하잖아요. 걔네 그것까지 다 합치면 상당할 텐데, 범죄율? 아니, 그리고 며칠 전에 저 시연당한 사람 집 찾아가가지고 낙, 라카로 그 낙서하고 뭐라더라? 죄, 죄인의 집? 아니, 가서 세간살이 다 때려 부수고 가족들 줘 패고, 아니, 열 살짜리 꼬마애가 지 아빠 죄인이라고 고하는 게 그게, 아니, 그게 정상적인 세상입니까, 예? 아니, 사람들 겁주고 벌 줘가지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드시겠다? 아니, 그런 데가 하나 더 있죠. 예. 지옥이라고.